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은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영상, 데일리 메이크업 영상입니다. 그동안 되게 많은 메이크업 하울 요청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몇 번 정도 시도를 했었는데 와, 이게 영상 찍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오늘 드디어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하고 다니는 메이크업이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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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템 가득한 영상이고 저는 항상 이 메이크업을 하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이 메이크업으로 촬영하러 다니고 밖에 나돌아다닙니다. 저의 찐 데일리 메이크업 하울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선크림을 발라주는데요. 몇 년간의 제 찐템입니다. 물광 효과가 대단하고 그리고 끈적이지 않아요. 보습감 좋고 나름의 톤업도 되고 근데 마냥 끈적이진 않아서 선크림 발랐으면 톤업 크림 발라주는데요. 진짜 진짜 제 찐템입니다. 클라뷰의 화이트 펄세이션 아이디얼 액트리스 백스테이지 크림인데 이게 한때 여배우 톤업 크림이라고 좀 유명했던 거거든요. 추천 글 받고 사서 썼던 건데 그때부터 쭉 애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톤업 크림 썼을 때 좀 탁해지고 아니면 그 톤업이라는 명목 하에
너무너무 뻑뻑하고 백탁 현상이 심한?
근데 요거는 발림성도 부드럽고 내 피부에 미묘한 톤들 있잖아요. 그거를 싹 잘 잡아줘요.
피부가 정말 정말 타고나면 좋겠지만 얼굴 톤이
균일할 수가 없단 말이죠. 피부를 타고났다던가
아니면 정말 정말 피부과 가서
매번 관리를 받지 않는 이상
균일한 얼굴 톤 갖기는 항상 어려운 것 같은데
이 톤업 크림은 진짜 그 미묘한 얼굴 톤을 싹 잘 잡아줘서 본격적인 화장 전에 톤 잡기용으로 진짜 애정하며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진 관계로
하나만 쓰고 있습니다. 아워글래스 앰비언트 소프트 글로우 파운데이션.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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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다음에 퍼트려주는데 이런 붓을 씁니다.
모가 납작해요.
1차로 퍼트려줘요. 기본 베이스를 진짜 진짜 얇게 바르거든요. 손가락으로 점점점 찍어놓은 것도 양이 정말 안 돼요. 일단 얇게 깔기.
피부가 아무리 얼룩덜룩하든 잡티가 많든지 간에
일단 얇게 깔아야 돼요. 한 번에 많은 양을 올려서 텁텁하게 표현하는 것보다 얇게 얇게 부분적으로 화장하는 게 더 예쁘달까요? 제 피부 고민은
눈두덩이랑 다크서클 쪽 색소 침착인데
전에는 그걸 가리려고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 남겨두기도 하고 다시 한번 소량을 짜서 찍어줍니다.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조금 더 커버하고 싶은 부분이
저는 쿠션 퍼프로 두드리거든요. 톡톡톡톡 묻혀서 피부 베이스는 끝입니다. 잡티 같은 거는 군데군데 보이거든요.
다크서클도 그렇게까지
커버가 되지 않았고 일단은 여기서 멈추고 눈 화장을 들어갑니다. 눈두덩이에 유분기가 있으면 안 돼서 유분을 잡아줘요. 루나 프로포토 피니셔 2호 블러 파우더. 눈두덩이 유분을 좀 잡아줘요. 가볍게.
어차피 아이섀도우도 가루로 올라가잖아요.
밑에는 지나가듯이 섀도우. 정말 정말 찐템입니다. 에뛰드 마이 베스트 톤 아이 팔레트 만인의 이상형.
약간 봄웜라랑 여쿨도 쓸 수 있는,
약간 살구톤과 밝은 베이지 조합의 팔레트거든요. 첫 터치에는 이거랑 이거 전반적인 아이 홀에 발라줘요.
그러면 싹 바로 화사해지고,
같은 컬러로 애교살 영역에도 발라줍니다. 여기 약간 어두운 아몬드 컬러가 있거든요. 쌍꺼풀 라인 정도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 나 메이크업 영상 처음 찍어봐서 잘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잘 따라하고 계시죠? <laughs> 사실 메이크업하고 저 꾸미는 게 진짜 제일 좋고 재밌는데 이런 영상은 글쎄요, 지금이 처음이네요. 우리 남성 구독자분들 보고 계시나? 쌍꺼풀 라인 정도 조금 눈두덩이 반절 해서 눈꼬리 쪽으로도 살짝 길게 빼주세요. 두 번째 음영 컬러는 이렇게만 발라주고, 저는 얼굴에 뭘 많이 하면 할수록 예쁜 얼굴은 아니거든요. 그 색조도 최대한 조금 올리면 예쁘고,
그래서 이 정도만 올려도 저는 섀도우는 끝이에요.
왜냐면 저는
아이라인이랑 속눈썹이랑 애교살에
공을 정말 많이 들이기 때문에 속눈썹 들어갑니다. 눈화장에서 속눈썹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화장 퀄리티를 높이고 싶다,
그러면 속눈썹 연출하는 법을 좀 연구하고 연습하면
그동안의 화장이랑 정말 다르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일단 뷰러를 정착을 한 지 오래됐는데요. 요거 카이 뷰러예요.
웬만한 뷰러 정말 1등입니다.
저는 속눈썹 컬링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꼭 한 번에 많은 힘을 주고 하시면 안 돼요.
최대한 힘을 빼고
전반적으로 잡아줬으면 눈 앞머리 쪽에 꼭지점을 앞에 두고
이렇게 펼쳐나가게 잡아주시고
가운데는 정방향, 맨 끝은 꼭지점을 끝에 두고
이렇게 부채꼴로 펼쳐주셔야 속눈썹 컬링이 정말 잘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속눈썹 뷰러를 했으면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프로에이 청담 리퀴드 디파인 라이너입니다. 저는 브라운 컬러 사용하고 있는데 조합은 납작붓 브러쉬가 필요해요. 다이소에서 샀어요, 저는. 이 밑에는 그냥
다 쓴 아이라이너 그냥 껴놨어요.
내 눈 진짜 우주 최강 잘 번진다 하시는 분들 프로에이 청담 리퀴드 라이너 꼭 써보세요. 어차피 이따 속눈썹 붙이고 펜 아이라이너로 다시 터치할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진하거나 너무 선명하게 바르지 않아도 됩니다. 속눈썹을 붙여보겠습니다.
돌고 돌아 깜빡 속눈썹입니다, 여러분.
10mm 1기둥짜리를 쓰고 있고 블랙 컬러예요.
듀오풀과 함께 쓰고 있습니다.
짠. 이 정도? 이렇게 짜놓고 핀셋으로 테무 1,200원. 저는 눈 앞머리부터 속눈썹이 긴 거를 선호하거든요. 눈동자보다 먼저 시작되는 속눈썹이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눈동자보다 앞에서 붙이면 예뻐요.
붙였으면 한 번 이렇게 눌러줘요.
벌써 예쁘지 않나요? 사실 일상 데일리 메이크업 하는데 속눈썹을 매번 붙이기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가격도 그렇고 뭐 이거를 재활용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듣긴 했는데 그게 여간 피곤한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게 일회용인데 그렇게 치면 좀 비싸단 말이죠. 솔직히. 그럼에도 속눈썹을
붙일 만한 보람이 있다, 진짜로.
하나 팁은
샵에서 속눈썹을 붙이잖아요. 그러면 그 첫 번째 땀 끝나는 그 털에다가 두 번째 속눈썹 시작점을 겹쳐서 붙여주시거든요.
한 땀을 붙이고 그러면은 속눈썹을 배로 더 많이 쓰지만 그만큼 눈이 깊어지고 또렷해진단 말이죠. 마스카라를 하지 않아도. 왜냐면 두 개의 털을 이렇게 겹쳐서 붙이니까. 근데 저는 일상 데일리 메이크업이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 이게 정말 금방 거덜나요.
저는 요거 하나면은 세네 번 정도는 메이크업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겹쳐서 붙이지 않고 이렇게 붙였으면 이 정도 거리 떼서 이렇게 붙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 개를 그렇게 붙였어요.
저는 노글루보다 한 땀 한 땀 붙이는 요 속눈썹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노글루는 빠르고 편하긴 한데
솔직히 아무리 가볍게 나왔다고 하는 거 써봐도 무겁고 그리고 그렇게 무겁고 처지면 눈의 피로가 상당합니다.
처지더라고요.
눈의 피로감이 쌓여서 결국에 나까지 피곤해지는?
제가 그래서 돌고 돌아 이 한 땀짜리 깜빡 속눈썹 쓰는 것도
내 눈매 라인에 맞춰서 제가 붙이는 거다 보니까 무겁고 피곤한 적이 없어요.
한쪽 속눈썹 붙이기를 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눈화장을 들어가 보는데 929 서바이벌 펜라이너 2호 매트 브라운 컬러 써주고
펜 라이너를 그려줍니다. 새로 붙인 속눈썹 사이사이에 빈 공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별거 안 했는데 눈이 확 깊어졌죠? 그리고 눈꼬리도 조금 빼놔줄게요. 눈꼬리는 항상 끝으로 갈수록 얇게 빼야 돼요.
끝에가 뭉쳐져 있고 날렵하지 않으면
그거 자체가 자연스럽지 않아서 예뻐 보이지 않는달까?
눈이 진짜 다르죠? 여기는 뷰러만 해놨고
여기는 위에만 일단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애교살 해야 돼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교살 메이크업 타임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입술이 너무 마르거든요. 제 최애의 립밤.
이거를 정말 수시로 발라줘요.
그리고 제가 러닝 시작했어요. 와, 러닝하는데 정말 모든 몸의 수분이 다 빠져나가거든요. 입술이 말라가지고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 립밤 정말 정말 원래도 사랑했지만 더 애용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자, 애교살. 최근에 추가한 방법인데요. 제가 아까
다크서클이랑 눈두덩이 색소 침착이 조금 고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핑크톤으로 화사하게 잡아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요즘 알게 된 템, 데이지크 무드 슬림 라이너 08 코튼 핑크 컬러인데
이 용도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를 애교살에다 발라봤거든요. 이 진짜 약간 그 여러분 컨실러 펜슬로 애교살 먼저 밝혀주는 그 단계 그런 거 아시죠? 그 용도 같아요, 저는. 이거 한번 깔고 섀도우를 얹어주니까 착 부신 느낌? 풀칠을 먼저 해두는 느낌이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그려주고 다음에 제가 사랑한다는 아이 팔레트가 또다시 나옵니다. 아까랑 똑같아요. 이 두 개 먼저 전반적인 애교살에 발라줍니다. 애교살이 좀 두툼하고 길면 예쁘잖아요. 통통한 거. 아이라인을 지금 여기까지 빼놨으면 이 정도까지 애교살을 밑으로 잡아줘요. 위로 올라가지 말고요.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 정말 여기까지가 내 눈인 양 영역을 넓게 잡는 거죠. 이렇게 했으면 여기서의 킥이 나옵니다. 밑에 치크 컬러 바르라고 해놓은 이 살구 컬러가 있어요. 이거랑 이 핑크 있죠? 이 핑크 컬러랑 살구랑 마지막에 그냥 하얀 거 조금 섞어줘가지고 다시 한번 애교살을 그려줍니다. 그럼 진짜 애교살이 뽀용 하고 튀어나와요. 살구 컬러가 진짜 진짜 예쁘달까요?
이게 진짜 치트키예요, 이 컬러가.
삼각존이 비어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그 아몬드 컬러랑 하얀 거랑 조금 섞어서
저 원래 양쪽 눈 화장을 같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빨리 보여드리려고 한쪽만 해보고 있어요. 원래는 쿠션으로 피부를 다시 한번 정돈해줍니다.
이렇게 맞췄으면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요.
요즘에 밝은 눈썹이 좀 예쁜 것 같아서 브로우 마스카라를 쓰고 있고
머지 더 퍼스트 프루프 브로우 마스카라 카푸치노 컬러입니다.
이거는 솔이 작아서
세밀하게 터치하기가 쉽더라고요. 눈썹 그리기 전에 컬러를 먼저 바꿔주고
눈썹 결 반대로 먼저 액을 충분히 묻혀준 다음에
그 다음에 올 한 올 색을 입혀줍니다. 아이브로우는 릴리바이레드 스키니 매스 브로우 펜슬 5번 토프 브라운. 이거 진짜 다 써서 <laughs> 그려볼게요.
진짜 쬐끔 남았는데
눈썹은 아이라인 그려놓은 거에서 각도는 조금 맞아야 돼요.
본인의 눈매 혹은 아이라인보다
너무 짧거나 너무 길게 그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솔로 좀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 뭉친 부분이 있다면.
컨실러 펜슬이 있는데요. 이거는
꾸셀 제품이고 컨실러 크레용 CC706입니다. 눈썹의 모양을 좀 가려줘요, 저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애교살 그림자랑
볼터치랑 코 쉐딩이랑 턱 쉐딩만
해주면 끝납니다.
너무 오래 걸리죠? 하지만 예쁜 얼굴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공을 들이고 노력을 다해서. 자, 이거 있죠? 이걸로
기름이 지면 안 예쁜 부위.
콧볼, 여기,
눈썹 부분이 기름이 돌면 정말 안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인중 쪽도 잡아주고 여기도 조금 잡아줘야 돼요. 기름을 잡았으면 애교살 밑에 그림자를 잡아줘야 되는데
쉐딩 제품으로 저는 그려줍니다.
태그 제품이고 다이소에서 샀어요. 여기 회색 컬러가 있거든요.
웃었을 때 가장 가운데에 깊게 들어가는 부분
찍은 걸로 퍼트려주기. 옆에 컬러랑 같이 섞어서.
콕 찍고 앞뒤로 퍼트려줘요.
그리고 코 쉐딩도 해줍니다. 회색 쉐딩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동안은 너무 붉고 갈색인 쉐딩들만 나왔었는데 이 회색 쉐딩이 나와서 진짜 좋아요.
콧망울 시작점에서 동그랗게 그리고 콧대부터 눈 앞머리까지만 그려줍니다.
눈 앞머리
콧대에서 눈 앞머리까지 한번 깊게 터치를 해주고 옆으로 살살살 퍼트려주세요. 다시 여기가 제일 깊어 보이게.
이렇게 중간까지 너무 일자로 빼주면 얼굴 중앙부가 너무 길어 보여서 별로더라고요.
여기까지 하고 이 반대쪽 화장 얼른 해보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마치고 왔습니다. 속눈썹 붙이고 나서 저는 따로 마스카라를 하진 않거든요.
제 원래 속눈썹이랑 인조 속눈썹이랑 같이 붙여주는 작업은 해요.
미샤의 노 리터치 보정카라입니다. 결이 좀 같게 풀칠을 해주는 거예요.
땀을 예쁘게 못 붙였다 해도
결을 잡아주면서 모양 잡아주기. 예쁜 속눈썹 컬링을 위해서 이 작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정도까지만 하면 진짜 샵에서 받는 메이크업 느낌이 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면봉 뷰러까지 해줍니다.
보통 인조 속눈썹에 라이터 면봉 뷰러까지 하면은
약간 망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깜빡 속눈썹을 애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속눈썹 불고데를 해도 모양이 망가지지가 않아요. 짠! 눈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저는 평소에 펄을 좋아하진 않는데 혹시 펄 좋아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리는 펄! 데이지크 스탈릿 주얼 리퀴드 글리터. 진주빛, 보랏빛, 핑크 보랏빛 잔잔한 펄이거든요. 전 요거를 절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한 번에 터치하면 망했을 때 복구가 안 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손톱 위에다가 납작붓 브러쉬 있죠?
물티슈로 조금 더 납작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묻혀줘요.
눈동자 중앙쯤 반짝거릴 수 있게 발라볼게요. 그리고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블러셔 타임인데 저는 베이스 블러셔를 항상 이걸로 바르거든요. 롬앤 베러댄 치크의 W01 오디밀크.
골고루 묻힌 다음에
애플존 여기다가 축축축 이 연보라 컬러를 발라주면요. 확 뽀용해지거든요. 진짜로.
두 번 정도 이렇게 터치해주잖아요.
그러면
정말로 블러 처리를 해준단 말이에요. 모공도 조금 메꿔주고.
피부톤이 한순간에 확 잡히면서 뽀용해집니다. 너무 예쁘죠? 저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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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해요. 이것만 발라도 정말 예쁘고
제가 살구톤으로 잡아놨잖아요. 그래서 위에 조금 더 터치해줘도 되는데
3CE의 퓨어 케이크 한번 발라볼게요. 진짜 소량을 살살살 발라줘야 돼요.
포인트 컬러일수록 더 조그맣고 가운데에만.
컨실러 루나 롱래스팅 팁 컨실러 01 바닐라. 안쪽으로 조금씩만 가져와요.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 광대 쪽 톡톡톡톡 이마 얼굴 라인 가쪽도 짠!
여기까지 했으면 저는 무조건 픽서를 뿌려줍니다.
골고루 뿌려주고 아직 끝난 게 아니지롱. 자, 이렇게 머리까지 마쳤습니다. 저한테 남은 단계는요, 립인데 일단 립밤 가득 얹어준 립에다가 립 라이너를 그려주는데 바닐라코의 스머징 립 펜슬 누드 오트 컬러입니다. 오버립 유행한 지 꽤 됐잖아요. 근데 너무 크게 그리는 것보다 저는 이 세모 산 있죠? 세모 입술 산. 여기서 입술 중간 정도까지? 중간까지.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니고 중간까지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 여기 이렇게만 그려줍니다. 이 컬러는 사실은 되게 갈색 컬러거든요. 갈색, 주황 갈색 빛이에요. 입술의 전체적인 볼륨감 키우는 데는 좋은 것 같고 입꼬리를 올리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끝나는 지점에서
1mm 정도 앞부분에서 점을 찍어요. 점을 찍고 거기를 약간 이렇게 위로 블렌딩 해주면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 보이는 듯한 착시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립! 제가 애정하는 롬앤의 Juicy Lasting Tint Bare Grape입니다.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해서 아실 분들은 아시죠? 위에도 톡톡톡톡 해줘요. 이거는 정말로 이거 하나만 발라도 예쁜 립. 한 번 더 가운데 부분에만 해주면 끝입니다. 테무에서 이런 걸 사봤거든요. <laughs> 하이라이터가 미친 <laughs> before and after로 사람을 홀리더라고요. 그래서 사봤는데 여기 한번 얹어볼까 싶어요. 원래는 저는 하이라이터 따로 하지 않거든요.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고 블렌딩 한번 해볼게요. 나쁘지 않은데? 짠! 하이라이터 한 효과가 조금 있네요? 하고 저는 진짜 찐찐찐찐 찐막으로 얼굴에 기름기를 좀 잡아줍니다. 아무래도 픽서까지 뿌리고 나면 얼굴에 유분이 조금 다시 돌아서 여기가 기름기가 돌면 정말 안 예쁘거든요. 여기랑 턱, 여기랑 하면 끝! 오늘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요. 저도 색다른 도전이었고 되게 재밌네요. 역시 사람은 자기가 재밌어하고 흥미있어하는 걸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다른 뷰티 팁이나 꿀템들 정말 정말 많은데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 이외에도 다른 뷰티 꿀템이라던가 꿀팁들 정말 많거든요. 자주자주 공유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